이게 좀 신기한 게 뭐냐면 다 자석으로 돼 있어. 그래가지고 이런 커스텀 하기 굉장히 쉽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어 되게 쉽게 빠지죠? 제가 굉장히 오, 착 붙는다. 오, 뭐야, 예쁘네. 안녕하세요, 호빵빵입니다. 아, 제가 원래 이런 언박싱 같은 거를 처음 해보거든요? 근데 이제 선물을 받았으니 기쁜 마음으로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좀 부끄럽네요, 처음이라서. 일단은 박스를 좀 뜯어볼게요. 이 안에 아이들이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. 내 손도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. 일단은 여기 뽁뽁이가 있고, <laughs> 여기 박스가 이렇게 세 개가, 세 개가 있거든요. 일단은 제일 큰 박스 먼저 뜯어볼게요. 이거거든요. 오, 짠, 짜라잔. 짠! 일단은 이 비닐을 좀 뜯어볼게요. 오, 아, 대박. 대박, 대박. 오! 이게 약간 그 패드 같은 건데 이걸로 또 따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있으면은 일단 되게 유용하겠죠? 일단 좀 갖고 싶긴 했는데 좀 비싸 보이네요. <laughs> 일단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여기 테이프가 있네요. 테이프 열고, 아, 여기도. 어, 열렸다. 여기 옆에 뭐, 뭐라고 써있는 거지? 페이스북, 유튜브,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에스엔에스 뭐 이런 게 써있네요. 어? 아, 내가 반대로 열었다. 이렇게네요. 어. 보면은 여기 뭐냐 이게 설명서 같은 거 있고요. 짠! 이렇게 들어있죠. 이게 배달이 오면서 이제 안 다치게 해주는 그런 지지대 같은 게 이렇게 붙어있네요. 좀 굉장히 깔끔합니다. 일단은 이 영롱한 이 아이를 메인, 메인이에요. 그죠? 짠! 예쁩니다. 일단 까만색, 좀 기본적인 어, 색깔입니다. 그리고 이런, 이게 무슨 색이죠? 어쨌든 약간 고급스러운 색깔? 어, 딱 봐도 좀 고급스러워 보이죠?
여기 뒤에도 버튼이 있고, 제가 근데 이거를 안 써봐가지고 패드를 이런 버튼을 다 쓰는 건가요? 이 버튼이 되게 많아. 여기 위에 네 개 있고 뒤에도 네 개 이렇게 있고 이런 것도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위에도 앞면에도 버튼이 많고, 이거를 내가 보니까 이게 보이시죠? 이거 박스에 이렇게 돼 있어. 이거를 약간 바깥 끼울 수 있는 것 같아. 바깥 끼울 수 있고, 여기는 그냥 선 연결하는 그런 것 같은데 선이 안 끼워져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블루투스도 되나 혹시? 아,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블루투스는 아닌 것 같고 여기 밑에 있는 이 박스가 선인 것 같거든요. 이게 유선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선이 일단 길어야 돼. 나는 솔직히 블루투스가 아니면 선이 길어야 돼. 좀 활발한 사람이라 많이 움직이거든요. 어, 근데 이 선이 이렇게 쌓여져 있네. 이 간단한, 음, 뭐랄까? 이거 수리, 어, 십자? 십자 드라이버인가요? 아, 아닌데. 십자 드라이버. 어, 그런 거 있고. 선이 있는데, 이런, 어, 선이 되게 튼튼하네. 일단 튼튼한데, 길이를 한번 볼게요. 이게 선이 튼튼한 것보다 길이가 길어야 돼, 일단. 짠! 근데 좀 긴 것 같은데? 몇 바퀴를 감아놨어? 이만큼. 이만큼이면은, 잠깐만. 헉, 이거 엄청 기네? 이거를 다 담을 수가 없는데? 아, 제가 이거를 너무 길어가지고, 어, 제 키랑 재봤거든요. 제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닌데, 제 키에 비교하면, 어, 호빵빵 한 명 반. 조금 넘게? 아, 그 정도라서 선이 진짜 길어요. 그래가지고 아주 합격이다. 그리고 이런 선 있는 제품들은 좀 장점이라고 한다면, 그, 좀 인플렉이 덜하다? 약간, 좀 뭐랄까, 조금이라도 지연 시간이 약간 덜하달까? 그런 무선 제품에 비해서? 그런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 두 개, 이거 같죠? 어? 이거를 다 따르면은 이거를 다 끼워라. 이런 것 같은데, 이런 것도 들어있네요. 지금 그리고 이거 말고 저 박스 두 개, 저게 뭘까? 굉장히 궁금하죠? 일단 이거는 이따가 정리하고 저 박스 두 개를 보겠습니다. 자, 이 박스 두 개는 두구두구 그거야. 그거. 그거! 짜잔! 아직 뭔지 모르겠죠? 이렇게 잡고 짜란! 파랑색, 초록색. 이게 바로 저 이 컨트롤러의 장점. 이 액세서리. 자기 스타일대로 꾸밀 수 있다. 이거거든요. 일단 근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파랑색이랑 핑크색을 좋아해요. 그래서 핑크색이 없는 게 아쉽지만 파랑색으로 대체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걸 또 뜯어야 되네. 네. 오, 뭐야. 헉, 뭐야. 너무 예쁜데? 이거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? 이거 빛에 잘 보이나? 파랑 색깔. 이거 그건가? 아, 이거 손에다가 그거 끼울 수 있는, 손 쪽에다가 끼울 수 있는 거고, 버튼도 들어있고, 이, 이거 뭐라 해야 되지? 조이 스틱 같은, 스틱 같은, 이걸 뭐라 하죠? 명칭을 잘 모르겠는데, 이것도 바꿔 끼울 수 있네요. 그리고, 이거, 그 위에 있는 버튼 두 개. 이것도 바꿔 끼울 수 있고, 약간 내 맘대로 커스텀 할 수도 있고, 이게 똑같은 게 이제 초록색이 있다. 초록색도 한번 보여줄게요. 초록색, 파란색 이렇게 있으니까 약간 반반 섞어서 커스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오, 뭐야. 이것도 예쁜데? 어, 근데 내 스타일은 약간, 내 취향은 파란색. 파란색이긴 한데, 이게 그거 뭐라 하죠? 그, 군인들 입는 옷에 있는 그, 그 무늬. 그거예요. 아, 밀리터리. 밀리터리 그거고, 여기는 포인트가 초록색에 약간 노란, 황금색? 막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네요. 이걸 어떻게 매치할까? 잘 매치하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. 일단은, 짠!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제가 한번 이걸로 갈아볼게요. 파란색으로. 이게 좀 신기한 게 뭐냐면 다 자석으로 돼 있어. 그래가지고 이런 커스텀하기 굉장히 쉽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어, 되게 쉽게 빠지죠? 제가 굉장히, 오, 착 붙는다. 오, 뭐야. 예쁘네. 너무 예쁘네. 제가 힘이 굉장히 없는데도 그냥 가볍게 뗐다가 붙였다가 <laughs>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게 또 이렇게, 오, 자석. 이것도 자석. 음, 이것도 자석. 이거를 이렇게죠? 오, 되게 쉬워요. 이게 좀 빠지죠?
와, 이건데 너무 쉽게 이렇게, 나 솔직히 이걸 처음 받았을 때 좀 막막했어. 이, 이걸 어떻게 빼고 어떻게 끼우지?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끼워지고 아주 좋아. 짠. 그리고 이 위에 것도 똑같을까? 이 위에 거는 약간 빼라고 어디 이렇게 돼 있을 텐데. 이거 어떻게 빼지? 아, 이거 방법이 따로 있었어. 여기 보면은 여기 드라이버를 넣는 것이죠? 이걸로 고정시키는 거라서 이거는 자주 뺐다 끼웠다 하기는 좀 그럴 것 같긴 해. 내가 왼쪽으로 하는 건가? 아, 맞네. <laughs> 자, 나사 잊어버리지 않게 조심하고, 이걸 보면은 알티 돼 있거든요. 알티, 알티를 찾아서 여기 알티 이거를 여기다가 어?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해놓고 이거지. 어? 여기 구멍에다가 구멍에다가 어 이렇게 넣어놓고 딱. 오, 쉬운데? 어, 근데 봐봐. 이거 약간 언밸런스로 예쁘지 않아? 이거 초록 색깔로 할까? 이거는 약간 좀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초록색으로 해봐야지. 이렇게 빼고. 아, 이게 뭐지? 엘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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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티. 이렇게 여기 나사 있는 쪽 해놓고, 해놓고 나사를 오! 오! 어때? 이렇게 언밸런스로 해봤어. 귀여운데? 그치? 약간. 어. 제가 약간 엄청 기계치거든요? 근데도 되게 쉽게 바꿔 끼울 수 있는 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. 짠! 제가 한 커스텀입니다. 아까 그거 처음 제품이랑 조금 느낌 좀 다르죠? 좀 귀여워졌어. 애가 많이 귀여워졌어. 내 스타일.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제품 리뷰 해봤고요. 또, 아이고, 이, 이거를 또 선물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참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